보이시지만 이게 선작업을 하시는 거고요. 이렇게 유리 깨고 그 베란다나 철 셰시 같은 거 떼고 그 다음에 그 작업 이후에 이제 석면 작업 들어가고 그 다음에 바로 철거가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저희는 이 작업 할 때 애들을 밑으로 내리고, 그러니까 애들을 안전한 곳으로 최대한 그 좀 빠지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포획을 해야 돼요. 그러니까 저희가 백 퍼센트 잡을 수가 여기 안에서 백 퍼센트 지금 잡을 수는 없으니까요. 지금 이 절도 며칠, 며칠 전까지 사람이 살렸는데 고양이가 지금 네 마리가 절에서 키웠는데 네 마리를 그냥 두고 가셨어요. 저는 데려가 주셨으면 했는데 고양이는 남았어요. 여기도 지금 고양이가 한 여덟 마리, 아홉 마리 사는데요.
상황이 이렇습니다. 저희가 지금 여기도 지금 저희 밥 주는 그 구간이었는데 지금 밥토만 있고 밥은 못 줘요. 여기 있던 애들은 지금 저희가 뺀다고 뺐는데 솔직히 안 보이는 애들이 너무 많아요. 그래서 저희 지금 뭐 허가하에 뭐 방진복 입고 시간 분류해서 안 부서지는 라인만 이렇게 뭐 공사 안 하는 라인만 근데 혼자 와서 수색을 하는 거예요. 수색하고 애들이 보이면 또 포획하고, 그러니까 아픈 애들 포획하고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여기는 바로 철거입니다. 지금 이쪽은 이, 이쪽은 바로 지금 철거예요. 저 주차장 올라가서 보시면 철거 지금 하시는 게 보이나요? 다 이제 이 라인은 지금 다 철거입니다. 여기도 지금 며칠 안에 이 석면 작업하면 바로 이제 포크레인이 철거 들어갑니다. 그래서 저희, 저희가 이게 철거할 때 이 협의한 게 뭐냐면 바닥 두드려 주시고, 포크레인으로 바닥 두드려 주시고 안에 고양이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, 그 다음에 애들 나오면 저희 불러가지고 이제 구조를 하고 이런 협의를 하고 있는데 솔직히 그것도 잘 해주실지는 의문이에요. 근데 그렇게 협의는 돼 있어요. 케어센터는 봉사자분들이 진짜 헌신적으로 오셔가지고 백 퍼센트 봉사자분들 위주로 이렇게 애들 구조한 애들 케어를 해주시고 계신 거예요. 그러니까 누군가가 이제 상주를 할 사람이 너무 없어요. 이 봉사자분들이 너무 부족해요. 하루에 한 분에서 두 분, 정말 주말에 많이 오실 때는 세 분, 네 분도 오시는데 거의 한 분씩 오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
봉사자분들 많이 부족하네, 그죠?
예, 그러니까 거의, 그러니까 봉사자분들이 없는 날, 봉사자분들이 안 오시는 날은 한 분께서, 한 분께서 일주일에 세네 번 오시는 분들도 있어요.
아, 그죠?
지금 여기도 이제 다 부서지고 이 라인도 부서지고 저 위에 라인까지 다 부서지는 게 솔직히 얼마 안 걸릴 겁니다. 그래서 마음은 되게 급해요. 지금 이 라인은 제가 애들을 많이 뺐어요. 그러니까 애들을 많이 유도를 했습니다. 이 골목 쪽으로 라인으로 유도를 많이 했어요. 그래도 밤에 보면 스무 마리, 서른 마리가 밖으로 나옵니다.
제일 걱정되는 건 이 집도 뒤지고 저 집도 뒤지고 저희가 다 뒤져봤는데 애기들이 분명히 있을 건데, 예, 꼬물이들이 분명히 있을 건데 안 보여줍니다, 정말.
꼬물이들이.
그래서 그게 제일 걱정이에요. 왜냐면 걔들은 깔려서 백 퍼센트 죽으니까요. 외부에 지금 저희가 아침에 밥을 준 거예요. 이 어떻게 줄 방도가 이, 이 방도밖에 없어요. 여기 라인 보시면 밥.
근데 여기 포클리지가 엄청 좋아요. 지금 여기 이 라인에 지금 이렇게 돼요. 여기 안에 못 뺀다고 생각을 해주세요. 그냥 백 퍼센트 깔려 죽는 거예요. 자기들이 상주를, 상주다기, 상주라기보다 왔다 갔다를 합니다. 그렇지. 왔다 갔다를 하는데, 이제 그거를 또 안전하게끔 밖, 밖으로 유도하는 것도 저희 일이죠. 선생님, 지금 이 집 같은 경우도 지금 애가 한 마리 있어요. 저희 밤에 보면 요, 요 집에 밤에 오면 지금 캔 뒤집어 놓은 거 보이시죠? 밤에 보면 볼 때마다 그냥 워터치캔 이렇게 뒤집어 놔요. 어, 어쩔 수가 없어요. 밥을 못 줘요. 줄 수가 없어요. 여기 공사업자분들 그거기 때문에, 축소기 때문에 밥을 주시면 불편해 하시죠. 한 마리 있는데 지금 이 라인도 막혀 있는데 이 라인에도 지금 애들이 저희가 밥 주던 애들이 한 열대 마리 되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갑자기 이렇게 철거 라인, 철거 구역이 갑자기 이렇게 그 지, 지속은 되는데 저희 봉사자분들은 없고, 저는 이게 애들은 점점 새끼를 낳고 개체수는 늘어나 버리고 그러니까 좀 난감해서 그냥 좀 도와주시면, 봉사자분들이 좀 도와주시면 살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제 한 마리 살릴 때 봉사자분들 도와주시면 네 마리, 다섯 마리 혹은 다 살릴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저희가 포기를 안 했으면 좋겠어요. 솔직히 지금도 오늘 같은 경우도 예를 들어서 제 혼자 한 마리 살릴 때 봉사자분들이 오시면 두 마리, 세 마리 혹은 다 살릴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사람만 있으면 저 깔려 죽는 애들 다 빼와서 살릴 수 있거든요. 저희 지금.
도와주세요, 정말. <laughs> 좀 도와주세요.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어요. 저희 지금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새끼 세 마리 있는 애 구조하러 갔는데 저기 아픈 애가 한 마리 보이는, 보이는 거예요. 그러면 새끼 세 마리 있는 애를 먼저 구조하러, 구조를 하러 가야 되나, 아픈 애를 먼저 구조를 하러 가야 되나, 이게 마음속에서 줄다리기를 해요. 왜냐하면 얘를 구조 안 했을 때 내일 죽어서 시체로 발견되는 경우가 있어요. 며칠 전에 실제로 그랬어요. 그때는 내가 죽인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. 얘를 구조했으면 살았을 건데, 근데 반대쪽 애들을 구조를 안 해왔으면 걔들이 또 죽었을 거니까요. 그러니까 인원만 있으면 한 분은 요쪽, 한 분은 요쪽 갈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사람이 부족해서 애들이 가요.